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런입니다. 제가 또 아오니를 했죠. 자, 이제 라이터로 들어가야죠. 라이터는 여기 있습니다. 가면 아오니가 나올 것 같은데? 안 오네? 깜짝아, 씨. 아, 깜짝 놀래라. 여기 있다, 라이터. 깝치지 마. 깝치지 말랬다. 야, 맞을래? 깝치지 말라고. 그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안 따라온다? 예. 그래서 라이터를 넣으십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잘 안 움직여져? 똑바로 움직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 접시 파편을 찢어줍니다. 흔적이 없죠? 흔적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라이터랑 라이터를 붙입니다. 이제 들어가죠. 어두워요. 이때 라이터를 사는 거죠. 여기에 불 붙입니다. 하나죠. 여기 비밀기지. 더커니. 여기 제일 꿀자리죠. 뭐? 오, 나온다. 나온이의 리액션. 잘 가요. 자, 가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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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서워. 냥냥냥냥냥냥냥. 뭐가 넣었지? 지하실 열쇠. 아, 괜찮네? 오, 대박. 아직도 괜찮아. 죽어야지. 아, 죽어야지 한다. 어디 가야 되지, 이제? 갈 곳을, 아, 맞다, 여기다. 어? 미카! 미카짱! 아니! 엥? 미카! 미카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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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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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카짱짱! 아, 미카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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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카짱!
미카짱. 내가 꼭 복수할게, 미카짱. <clears throat> 미카짱. 미카짱. 미카짱을 위해 내가 열심히 한다. 미카짱. 뭔가 위험해. 아니, 미카짱! 넌 구라? 미카오니, 아오니? 미카오니잖아! 아, 미카오니잖아. Game over. 미카짱! 아, 미카짱이 날 공격한다! 이러면 어떻게 가? 어? 어떻게 가, 이러면? 어쩔 수 없이 게임을 관둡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미카짱! 는 개뿔! 미카짱이 더러워졌어. 오지마, 미카짱! 어? 낙사, 낙사, 낙사. 아니, 미카짱! <clears throat> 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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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카. 잘 가세요. 빠이염. 없다. 오! 다행히 미카짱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후후후후후. 미카짱! 미카짱, 미카짱. 어두워요, 짱. 어둡습니다요. 불을 켜요. 낙사. 몰라, 몰라. 5376. 5376?
5376? 그거 어디다 써먹어? 어? 5476. 5376, 5376, 5376 맞아? 5476, 5476, 5476, 5476, 5476, 5476. 내 기억은 여긴데? 내 기억으로는 아니! 하! 요거를 트라이거를 바꿔줍니다. 빼. 잉치크. 5, 3, 7, 6. 오, 야, 나이스. 별강 열쇠. 100% 아운이다. 나와! 역시 미카짱이군. Come on baby. 일로와! 안 오네. 아니, 내가 가라 할 때는 안 가고 내가 오라 할 때는 가네? 청개구리요? 별관 열쇠를 사용합니다. 안돼, 또 미카짱! 미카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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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마! 가! 가라고!
열어주세요. 열으라고! 열으라고! 그냥 가야지, 그냥.
호이! 잘 가. 미카짱 할 때 뜯어 먹힐 뻔했구만. 오씨, 미카짱. 오, 미카짱. 오, 미카짱. 오, 미카짱. 미카짱 쎄. 오, 또 세이브 해주고잉. 미카짱잉. 자, 자, 자잉. 자, 5376잉. 맞죠이? 네, 이렇게 해가지고잉. 네, 또 이렇게 해줘요잉. 그런 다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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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바꿔요잉. 네, 바꿔요.
네, 바꿔요. 그래서 이걸 드라이버를 하시면요, 딱 열리죠? 그래서 5, 3, 7 이걸 치시면요, 별경 여기서 나오죠? 그래서 딱 세이브 해줘요. 여기서 딱 문 열렸는데 아우나 나오죠? 나오세요. 역시나 나오네요. 빨리 나오세요. 아이고, 우리 키스나 해볼까? 미카짱 내가 쓰러뜨리고 왔어. 역시 내가 더 힘을 쓰구만. 자, 아니 이건 너무 어두워. 어두워. 안돼. 안돼, 씨. 아. 야, 이때 딱 중요한 순간에 딱 꺼지네요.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전구를 어디다 끼워 넣어? 한 타이머 게임 종료할 뻔 시켰구만. 어? 오잉? 거대한 설리 사이. 난로가 있네? 몰랑. 내 깜짝아, 씨. 오, 씨, 깜짝 놀랐네. 오, 깜짝아. 라이터로 챙기시고잉. 네, 맞아요잉. 자, 이거 이렇게 껐다 꼈다 해가지고잉. 냥냥냥냥. 여기다 이제 불 넣어요. 맞죠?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어? 야! 야! 나 어떻게 나가려고? 야! 야! 렉 먹었다. 렉 먹었다. 아, 렉 먹었다. 망했다. 레무부가 안 뜨노. 아우, 렉 먹었다. 이야. 야, 전구 딱 훔쳐 갖고 와잉. 냉냉냉. 냉냉냉냉. 냉냉냉. 냉냉. 아, 깜짝아잉. 너 뻥이고잉. 냉냉냉냉냉냉. 여기를 가지쇼잉. 여기 아무 백지예요. 아까 거기 아우냐 나왔던 곳에서 거기 하면 되는데요. 네, 아이템을 꼽아주고요. 그런 다음에요. 렉 먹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아니 불쑥 안 놀래요. 맨날 벌써 한번 당했어요. 일로 오셔요. 그렇죠. 일로 오셔요. 안 돼요. 어디서? 뭐야? 가질 수밖에 없다.
이제 아무도 열 수 있구만요? 똑똑하구만요? 아이고, 똑똑해요. 똘똘해요. 오! 오, 다행이다! 쫓아올 줄 알았는데. 캐리? 캐리님? 말이죠. 네, 이렇게 불태워줘요. 그럼 이제 위에 올라가요. 이제 위에 올라가줘요. 이제 글씨 생겼죠? 누가 보면 얼굴, 290이에요? 맞죠? 아, 힘들다. 아, 말하는 거 조차도 힘드네. 아우, 아.